오늘 좀 신경 썼거든요.
장관님, 장관님, 장관님 최고입니다. 사랑합니다.
거의 뭐 논란에 쌓여 있어요.
좋은 직장이다.
시작으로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laughs>
잠시 후부터 2020학년도 대학수학능력평가시험 2교시 외무영사직 필기영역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외무영사직과 외교부 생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요?
업무 만족도랑 워라밸. 어떻게 좀 들어오시고 나니까 기대했던 외교부 생활과는 어떻던가요?
업무 만족도. 외교부 서포터즈를 해봤던 경험이 있어서 그 서포터즈를 관리하는 정책 홍보 담당관실에 지원을 하게 됐는데 어떻게 기회가 딱 닿아서 제가 궁금해했던 부분에 대해서 뭔가 속속들이 알아가면서 배워갈 수 있는 기회를 받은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야근 많이 하는가? 좀 그런 질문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일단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야근은 해봤고요. 야근을 하는데 그렇게 이제 이거는 근데 시기 따라 조금 달라요. 본인이 업무에 대한 숙련도가 조금 쌓이면은 이 야근 같은 문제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부서가 해외 안전지킴센터니까 일단 사건 사고가 일단 터진다 하면 야근을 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저는 워라밸은 괜찮고 업무 만족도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아직까지 판단을 내리기가 좀 <laughs>
어려운, 그쵸. 경험이 없어가지고.
뭔가 상상하지도 않았던 화상회의도 준비해야 되고 출장 이런 것도 다 그냥 못 가게 되고 이래서 뭔가 바뀐 게 많아서 저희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코로나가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생활에 관련된 얘기를 조금 더 해보죠. 복장 규제 얘기. 어떻게
복장 규제. 저는 되게 포멀하게 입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남자분들 같은 경우 다 셔츠에 양복 바지 이렇게 딱 차려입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laughs> 그냥 뭔가 차려입어야 될 것 같아서.
네.
부서가 남초 부서다 보니까 좀 제 복장에 다들 신경을 안 쓰세요. 근데 저도 아직 청바지는 도전 안 해봤는데 그냥 슬랙스에 티셔츠 아니면 뭐 샌들 이렇게 신고 잘 다니고 있어서 그렇게 오늘 좀 신경 썼거든요.
<laughs> 오늘 되게 차려입으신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차려입고 와가지고 그렇습니다.
근무하는 곳에 관련된 질문 같은데 시험 선택 언어로 해외 발령지가 정해지나요? 그리고 업무지와 부서 선택 가능 여부 이렇게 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 제2외 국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그쪽 언어를 쓰는 곳에 가고 싶어서 성적을 되게 열심히 따시고 또 계속 공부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 외교원 때 오신 분 중에 일본에 가셨는데 그 전에 일본어를 아예 못 하셨는데 일본에 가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그렇게 확정적으로 무조건 스페인어는 뭐 남미, 스페인 이렇게 말을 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오히려 가가지고 언어를 배워오시는 분들도 더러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 그럼 이제 처음에 자기의 생각과 다른 공간에 배치가 되더라도 거기서 이제 또 어떻게 자기 적성에 맞아가지고 그 언어에 재미를 붙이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그런 케이스도 있다고 많이 들었습니다. 제 공간 얘기했으니까 이제 부서 선택 가능 여부.
1, 2, 3지만까지 적어가지고 제출을 했었죠.
네.
외교원에서요?
외교원에서. 네, 그렇게 일단 지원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하지만 늘 1순위는 되지 않을 수 있다. <laughs>
이 실제로 그 매년마다 그 인사 시즌에 자리가 나는 그런 현실과 사람들이 또 가고 싶어하는 그런 현실은 엄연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특정 부서에 가기를 원한다고 해서 그게 물론 어딜 가든 그렇겠지만 자기의 원대로 그렇게 이루어지진 않는 것 같고요.
아직 얼마 안 됐긴 했지만 외교부 생활 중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 코로나 때문에 외교부 서포터즈 여러분들의 발대식이 엄청 늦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들어와서 입부를 해서 저도 그 행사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제가 8기, 외교부 서포터즈 8기였는데 그때 뭐 발대식이랑 수료식 갔던 장소에서 똑같이 이제 제가 직원이 되어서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기 1층에 구내식당을 가는데 갑자기 장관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예, 장관님이 구내식당을 식사를 하러 오셨더라고요.
구내식당으로요? 오, 대박.
네, 그래가지고 네, 장관님, 장관님, 장관님 최고입니다. 사랑합니다.
실습생 때가 행복했고 <laughs> 그들이 저희를 정말 많이 신경 써줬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 요즘입니다.
공관 나갔을 때 실습생 오면 잘 챙겨주세요.
아, 진짜로.
네.
네, 당연하죠. 외교원 vs 외교부 밥.
뭐가 어떻게 이거요? 아, 밥이요?
아, 어디 밥이 더 맛있는지.
아,
거의 뭐 논란에 쌓여 있죠.
<laughs>
그냥 떼놓고 밥으로 봤을 때도 저는 만족을 해요. 네, 저는 자주 가거든요. 그래서 외교부에 아, 외교원에 가면 답이 또 달라지겠죠.
아, 외교원으로 가시면 안 되겠네요. <laughs>
네.
아, <laughs> 사회생활.
네, 외교부는 평이 너무 안 좋았는데 저도 되게 한 입부한 지 4, 5개월 만에 딱 처음 밥을 먹었는데 뭐 제로보다 더 바닥이었는데 먹어보니까 너무 괜찮았어요.
약간 기대가 없는 상태에서. <laughs> 맞아요. 나름.
그 국이 무맛이긴 한데.
다음 질문으로 막판 스퍼트 꿀팁. 네.
아, 지금 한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헌법의 전무 강사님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만드신 841 공부법이라고 있어요. 처음에는 8일 동안 그 책을 다 보고, 그 다음에는 4일 동안 다 보고, 그 다음엔 2일, 그 다음에 시험 전날엔 1일 만에 그걸 다 보는 그런 공부법이 있는데, 저는 시험 막판에 제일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요.
그 공부할 노트를 한 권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오답 노트보다도 더 컴팩트해야 돼요, 사실. 시험 시작 전에 30분 동안 다른 자료 보지 마시고 자기가 적어놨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검증된 모름이잖아요. 나는 이걸 모르고 있으니까 적어놨기 때문에 이걸 한번 마지막에 쭉 훑는 것만으로도 저는 실제로 그렇게 해가지고 국제정치학에서 득을 좀 봤거든요. 네, 이런 정리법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외무영사직 혜택 중 해외 대학원 입학에 대해 알려주세요.
해외 대학원. 일단 연수 프로그램은 있어요.
영어 성적이랑 제2외국어 성적을 이제 어느 정도 갖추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자기가 지원하고 싶은 그런 대학이나 이런 과가 있을 때 지원을 해서 그 연수도 되게 다양한 국가로 많이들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크게는 두 가지 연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어학연수가 프로그램이 있고 또 이제 학위연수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
이건 이제 지원하는 것과 이제 TO 등에 따라 가지고 갈라지게 되는데 한번 가면은 보통 한 2년 정도 많이들 계시다 온다고 알고 있고, 그러니까 자기 개발을 하기에 참 좋은 그런 혜택인 것 같아요. 이제 보내주세요. <laughs>
그 체재비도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당연히 일을 하시는 게 아니니까 수당 같은 거에 있어서 차이는 나겠지만
음.
기본급이 일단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생활하는데 엄청 비싼 뭐 파리 이런 데가 아닌 이상은 그렇게 어렵게 생활하지는 않는다고 들었고.
합격자 발표 날 뭐 했어요?
합격자 발표 날?
네, 저는 치킨 시켜 먹었는데.
약간 합격자 발표 날 울었는지도 물어보더라고요.
아,
울었어요?
네. <laughs> 눈물 훔치는 정도? <laughs> 근데
<laughs> 아, 그래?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수치가 이게 막 되게 시시각각 변동을 하다 보니까 참 1시간 뒤에 보면 바뀌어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그 컴퓨터 그 화면만 보느라 몇 주간 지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 커트라인 되게 쫌쫌따리였어요. 그죠?
좀 다리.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다닥다닥 그 합격자들에게는
뭐라고요?
아, 맞아.
뭐 하루 전에 문자가 온다라는 게 사실이에요.
합격했습니다라고 안 오고 면접 아니 7급 공채 결과가 떴으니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아, 확인을. 응.
이렇게 오는데 그 문자가 무조건 합격자한테 온다고 알고 있는데
네.
저는 ESFP 나왔는데 전 이게 늘 바뀌어요. 근데 이날에는 되게 기분이 좋았나 봐요. 외향에 뭐 이렇게 감정적인 사람으로 나왔는데
가끔 아이가 나올 때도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네.
어,
I도 나오고 근데 단 하나 안 바뀌는 건 좀 계획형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매번 해봐도 나오는데 사교적인 외교관 형이 <laughs> 나왔습니다.
아, 6가지.
네, 그래서 항상 뭔가 그냥 저는 좀 외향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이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ISFJ 용감한 수호자형이라고 나오는데요. 이쪽이랑 완전 다르게 저는 외향보단 내향이 강하고, 직관보단 현실주의가 좀 더 강하고 원칙주의, 계획 이런 거를 좀 선호를 한다고 나오네요. 엄청나게 외향적인 성격이 아니더라도 이런 직업에는 들어와가지고 잘 적응할 수 있으니까요. 예, 용기 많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본인에게 외교부란?
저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
예, 아무래도.
어릴 적 꿈의 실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지금도 되게 신기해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첫 직장. 저 첫 직장인데
약간 담백한데?
젊으신가 봐요.
당연하죠. <laughs> 첫 직장인데 근데 그 시작이 나쁘지 않다.
어,
네.
좋은 직장이다.
시작으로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laughs>
장관님, 장관님, 장관님 최고입니다. 사랑합니다. 올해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실 시험 공부하기에도 정말 애로사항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시험 기간이. 그 안에 자기 관리 잘 하시고 페이스 잘 지키셔가지고 집안에서 하시든 아니면 어떻게 밖에서 학원에서 하시든 간에 코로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좋은 유종의 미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있을 외무영사직 필기시험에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